하나, 둘, 셋.
짠! <laughs> 안녕하세요, 앙만또입니다. 오늘은 계곡에 있는 캠핑장으로 떠나보려고 해요. 지금 가평에 도착했고 이제 버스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고고싱! 역 건너편에서 십오 다시 오 번을 타고 가면 돼요. 버스에서 내려서 캠핑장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좀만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오, 생각보다 맑고 깊은데? 캠핑장 도착해서 피칭까지 다 했고 너무 더워가지고 물놀이를 해볼 생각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여기 사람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소극적으로 촬영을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 <laughs> 물놀이를 적극적으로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고싱!
네, 물놀이 다 하고, 어, 샤워까지 하고 왔고 점심도 안 먹어서 배고파서 점심을 먹어볼 거예요. 점심은 냉모밀에 냉모밀에 연잎 삼겹살. <laughs> 연잎 삼겹살. 그래서 지금 그걸 해서 먹어볼게요. 요리, 앙만또의 요리교실 고고싱! <laughs> 메밀 불을 붙여볼게요. 네, 제가 요거 맨날 손털 탄다고 선물 받았어요. 토토의 가스라이터 맞아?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좋아. 가볍고 이것도 감성템이죠? <laughs> 필수템이면서 손털 타니까 이걸로 한번 켜볼게요. 오, 손털 안 타 이제. <laughs> 그래서 오늘 냉모밀 먹을 거는 칠갑 메밀면, 칠갑농산 건데, 나 이것도 그냥 우연인데 그냥 집에 있는 거 이것도 <laughs> 있어서 가져온 건데 칠갑농산 똑같은 거네. 이거 따로따로 시킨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것도 같은 집이니까 한번 맛있는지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마켓컬리에서 시킨 건데 연잎에 쌓여있는 삼겹이에요. 이런 것도 처음이라서 한번 맛있는지 이것도 인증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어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두둥 지에스 이십오 씨에서 원소주를 판 첫날에 딱 가자마자 네 병 중에 마지막 병을 구매했습니다. 어때요? 완전 득템.
완전 득템. 짠. <laughs> 이거, 이거 바, 이거 원소주 스피릿 이십사 도네. 이십사 도 삼백칠십오 도네. 아, 삼백칠십오 밀리리터네. 이거 내가 득템하자마자 소리 질렀잖아. 너무 좋아. 맞아! <laughs> 그래서 메밀면이 이렇게 정교하게 딱 뭐라 해야 되지? 깔쌈하게 <laughs> 들어갔으니까 이게 일 인분 같아. 일 인분씩 들어가 있는 것 같으니까 느낌으로다가 하고, 비하인드 얘기를 얘기하자면 이소가스를 안 가져와서 엄청 한참을 걸어가서 편의점에 갔다 왔다는, 안 궁금하지만 티엠아이 썰. 여기서 조금만 칠 분만 걸어가면 편의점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걸어서 칠 분 정도는 나쁘지 않으니까 뭐 장작도 팔고 다 팔더라고요. 왜냐면 여기는 매점이 없어서 빼박 거기를 가야 돼, 무조건. 이제 연잎의 삼겹 이거 한번 뜯어서 넣어볼게요. 뜨거!
뜨겁다고?
<laughs> 지금 끓고 있어. 원래 얼었는데 녹았어. 오케이, 완성. 이렇게 식혀서 먹는 걸로. 짠! 완성! 한번 경쾌하게 따보겠습니다.
한 잔 줘보소.
조보조보.
줘보소. 오소, 송몽도.
아, 이거 뭔가 이거 소리 맞으면 경쾌한 느낌인데? 이거는, 이것은
어, 냄새 좋다.
쌀이, 쌀이 국내산 백 퍼센트래. 이런 건 나 처음, 이런 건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어, 냄새 좋아, 냄새 좋아.
쌀이 백, 국내산 백 퍼센트?
이 뚜껑 닫아, 냄새 나나.
오, 음, 장, 정, 냄새도 아까워?
뚜껑 닫아. 어, 냄새 나나.
<laughs> 여기 음식이 먼저가 아니라 술부터.
음. 와.
오,
이 몇 달에 이십 몇 도라고?
사도. 다르다.
근데 이게 확실히 약간 뭐라고 하지? 목 넘김이 좋은데?
정종 느낌 나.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쌈장 뭐 찍어 먹, 안 찍어 먹어도 되나?
이거 와사비 찍어 먹어.
음, 음, 훈제네, 훈제. 그지? 훈제 안 나.
진짜 맛있다. 이것도
음.
면을 여기다가 담가서 우리 소바처럼 먹어보겠습니다. 어차피 그릇이 마땅치 않아서 이렇게 했는데 <laughs> 어쨌든 면이 좀 삶은 지 좀 돼가지고 그래서 여기다 풀어가지고 와사비 좀 넣고 와사비 먹어볼까나. 야무지게 먹어야지. <laughs> 음, 음, 까비. 시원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얼음 넣을까?
얼음 있어?
얼음 가져왔어. 그래서 일부러. 또 이거 너무 떡, 떡인데? <laughs> 괜찮아? 괜찮은 거야?
이게 이게 바로 캠핑의 묘미지. <laughs> 배로 이거 좀
아니야. 음, 음, 이걸.
그랬어?
<laughs> 음, 아, 진짜 됐으네.
만 딱 해서 먹는 거는. 음.
음, 단무지 가져왔지.
원래 음식은 찬 음식은 차게 먹어야 되고 따뜻한 음식은 따뜻하게 먹어야 맛있는 거야.
음, 음, 그걸
어.
고기에다 싸가지고. 음, 음. 저번 주에 이어서 오이 호박은 맛있다. 지금 다섯 시 반인데 아직도 젊은 청년들은 물가에서 놀고 있네요. 어휴, 어휴. <laughs>
참, 참치 잡은 거 아니야? <laughs>
저 정도면 상어 나갔다. <laughs>
앉아 먹자. 자.
오랜만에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네, 한
턱받이 같은 거 없나? 아, 잠깐만 해야 돼. 내 헤어를 아직 안 냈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조준해보는 거죠, 조준.
음, 아, 음.
나?
혀 깨끗해? 백태 없어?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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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laughs> 한다.
네.
아, 잠깐만.
<laughs>
빨리, <laughs> 빨리.
웃겨.
현타, 현타 온다고.
알았어. 나도 웃겨가지고. 하나, 둘, 셋. 그거 앞에서 해봐야겠다.
응.
하나, 둘, 셋. 아씨.
아,
음.
아씨. 원래 존나 키득거리네. 어, 근데 맛있다.
이건 뭐야? 이게? 이게?
어.
이게?
이게, 이게.
응.
이것도 맛있어.
재범 형님 사랑해요. 이거 병 가져가야지.
많이 받으시오.
음.
겁나 잘 먹네?
음, 음. 진짜 맛있어. 내가 면을 별로 안 좋아했거든? 어느 순간 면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계곡 근처라 확실히 시원해.
응.
여기가 그리고 그 구명조끼를 필수로 입어야 되기 때문에 수영하기는 힘들었지만
어.
필수니까 물놀이는 안전이 최고. 일곱 시 되니까 사람 다 빠졌어. 되게 조용해. 왜냐면 당일치기로 놀러 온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놀이 가능하고 여기 평상에 있어서 그냥 뭐 평상에서 고기 구워 먹고
야, 나, 나 수영 그거잖아. 너 그거 나의 해방일지 봤냐?
닥쳐.
그래서
너랑 말을 안 섞기로 했어.
손석구 수영인데?
졸라 안 섞기로 했어.
나를 추앙하라.
널 추방하라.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재밌게 놀고 물놀이도 하고 <laughs> 맛있게 먹고, 아, 확실히 요리를 안 하니까 시간이 엄청 단축되네. 아직 밝긴 하지만 술이랑 먹을 건 다 먹어서 이제 먹을 것도 없고 조금 쉬다가 잠을 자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당일치기로 와도 서울 근교고 하니까 물놀이 하고 딱 치고 빠지는 것도 나쁘지 않고, 왜냐면 어차피 거의 다 뭐 한 시간? 한 시간 반 거리니까 나쁘지 않고, 아주 매너 타임을 아주 빡시게 잘 지켜가지고 한 여덟 시쯤 될 것 같아요. 내일은 제가 좋아하는 룽지로 선택했거든요. 아침은 룽지로 내일 보는 걸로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자고 일어나서 아침이 됐고, 아, 생각보다 계곡 쪽이라 냇가 쪽이라 밤에 안 추울 줄 알고 침낭 한 개도 안 가져왔는데 저녁엔 추워요. 아, 음, 새벽엔 좀 얇은 거라도 한 개씩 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제 아침을 먹어볼 건데 아침은 간단하게 누룽지. 심지어 곁들일 김치도 어제 다 먹어서 곁들일 것도 없어. <laughs> 그러면 아침 누룽지 시작해볼게요. 음, 맛있다.
응.
아니 근데 김치가 없어서 이거 원래 김치 맛으로 먹는 거 아닌가요? 한번 먹어보겠어. 음, 아직 바로바로 살아있어. 여기 근데 진짜 좀 뭔가 노지 느낌이야. 참고할 점, 여기 샤워실은 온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찬물 샤워하시면 돼요. 계곡물보다 더 차가워. 누룽지 배고파서 먹긴 먹는데 구수한 맛이긴 한데,
아, 김치가 있어야 돼, 누룽지.
그러니까 역시 한국엔 김치요? 어제 그 햇바닥에 단무지 한 거 좀 남겨놨다가 그거라도 먹을걸. 이것이 이열치열인데? 아침부터 뜨거운 맛인데? 아, 뜨거워. 그래도 룽, 룽지는 맛있다. 음. 아, 오늘도 물에 들어가고 싶긴 한데
들어가.
그러기엔 여러 가지가 걸려.
왜?
옷을 말려야 하는 시간과
어, 그럼 그냥 따갖고 하면 되지.
샤워실의 찬물과.
찬물로 샤워하면 되지.
한 번 더 노시?
그래?
너 놀면 된다.
콜, 그럼 이렇다. 지금 몇 시야?
그래서 물놀이를 더 한 번 더 하고 하는 걸로.
앙만또 화이팅하고 찍어. 조태꾸라고 찍어. 안 뛰어. 안 들리겠다.
시원하게 마지막으로 물놀이를 합니다. 예! 오늘도 화이팅! 뭐 삼 미터 넘는 것 같아요. 물놀이 다 마쳤고 찬물 샤워까지 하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 정리하고 이제 떠날 준비를 해야 되고, 밤나무 계곡 캠핑장은 가격이 삼만 원이라서 저렴한 편이고 그래서 좋고 그게 장점이고, 하지만 화장실이나 샤워실이 많이 노후돼 있기 때문에 그걸 좀 감안하시고 일단 찬물 샤워는 무조건 강행해야 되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뚜벅이 캠핑으로는 뭐 시간만 잘 맞춰오면 나쁘지 않다 이 점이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시간, 버스 시간 맞춰서 가볼 예정이에요. 안녕. 야무지게 잘 놀다 갑니다. 안녕. <laughs>